아, 왜 서포터야. 아, 나 서포터 하고 싶은 거 생겼어. 탐켄치. 탐켄치가 은근 꿀챔인 거 아시나요, 여러분? 탐켄치가 서포 승률이 오십이 점 오 퍼센트인가 그래요. 저 정도 승률이면 어마무시하죠. 이게 top, top 탐켄치인 줄 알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한번 라인 꼬는 용으로도 좋기도 해요. 선 탐켄치가. 이게 탐켄치가 왜 승률이 높은지 알아요? 탐켄치, 레오나 같은 애들이? 워모그 효율이 미쳤으니까. 워모그랑 잘 맞는 서포터들이 지금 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 꿀 빨아야죠. 그죠? 아니, 이 사람 씨에스를 못 먹는데? 왜 그럴까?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
하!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니?
아! 아, 하지 말걸.
모든 존재 태어날 때부터 배고
그렇지. 하하! 유후! 하하!
싶을 때가 있.
이 사람 뭐야?
이 맛이 아니야.
한 번 더! 내가 막아, 먹어줄 수 있잖아. 괜찮아.
진정한 힘 사그라들지 않는.
하! 너만 산다면. 뭐야 이거 미쳤지 짜오야.
어떤데? 이게 땀켄치? 뭐야 이 사람 진짜 못하는데?
한 줄기
야, 세트! 아! 후! 탱포시 사기긴 하다. 죽질 않아. 사실상 투탑이야, 투탑. 야, 우리 겁나 빨라. 뭐야?
시식 좀 해볼.
후! 진 어딨어, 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벗어날 순 없다.
진 죽었어? 아, 어떻게 잡았어? 내가 다 보고 있다구. 하... 캐리. 카이사 한 템포 드릴게요. 어, 설마 삼, 삼명에! 진짜. 근데 우리 애니비아는 왜 안 줬을까? 에, 롤알못이다, 우리 애니비아도. 티원은 일단 그게 있어. 국제전에서 그 가지는 명성, 위압감. 그러니까 자국 리그에서 아무리 똥 싸도 그냥 해외만 나가면 그러니까 여포짓 하고 다닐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을 계속 받아. 근데 실제로 그렇게 행해주잖아. 그래서 티원이 팬이 많은 거야. 결국 그 까들이 틀렸다라는 거를 증명하잖아. 본인이 이, 우승함으로써. 지읒댐, 조조댐, 상대 엠브이피 임프. 숭배 한번 합시다. 티원 팬이니까. 대상혁. 아, 이제 그만 좀 놔줄래? 나 인베 가야 되니까. 나이스! 나이스! 프로가 돼서 저거 롤드컵 우승하면 도대체 무슨 기분일까? 진짜 거의 그냥 도파민 그냥 미친듯이 터지겠죠? 롤드컵이라는 경기 나가는 거 자체가 진짜 흥분되는 일일 것 같아. 나이스! 그럴 일 없으니까 생각하지 마세요. 왜 그랬어?
들어와봐. 사타만 안 주면 돼. 굳이 왜 하지? 하지 말자. 나 집 가야 돼, 형.
라스리안 온비.
아! 잉크야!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그만! 아!
사 엘사 티리비.
그만! 드드드드드드드드. 나이스!
사 엘사 티리비.
나이스! 카르마!
뭘 해야
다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양념한 거긴 해요, 카르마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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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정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top 차이! 아니, 근데 이건 솔직히 top 차이긴 해요. 미안하지만.
흔들리지 말아요.
근데 살 거 같은데?
가엔나 키리비.
보여주나? 카르마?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하.
루마야! 보여주나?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arry. Top동이 흘러내려오자마자 바로 에이에스. 그저 장군님. 이게 롤이라는 게임은 똥쟁이가 두 명 이상이 있으면 안 돼요. 서포터 똥쟁이고 이제 top, top도 똥쟁이인 거야. 그러면 이길 수가 없어. 똥쟁이는 한 명만 있어야 돼. 맥시멈이 한 명이야. 한 명, 한 명 데리고 하는 거는 그래도 이길 수 있어. 왜? 높은 확률로 상대방, 상대팀에도 한 명 있거든. 못하는 애가. 뜨드, 뜨드, 조조.
적에게 당했습니다.
깨비. 아니, 우리 정글은 뭐하냐, 진짜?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우리 정글 뭐해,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뭐 하는구나?
문제 없어.
아니, 물어본 거예요. 뭐 하는지. 물어보는 것도 죄야?
사 엘사
너 뭐해? 이러고 물어본 거예요.
적을 처치.
나이스! 아, 상대팀한테 있어서 똥쟁이는 나였어?
막을 수 없습니다.
Nice! <laughs> Support!
사 엘사.
학살 중.
흔들리
이겨라 우리 팀, 이겨라 우리 팀.
파괴
이 상대팀도 서렌을 안 하는 이유가 나 때문이야. 왜? 야, 저기도 미포 만만치 않다. 버텨봐 얘들아.
집중하세요.
전장의
야! 야! 아니! 아, 야, 진짜 원딜의 위상이 진짜 바닥으로 떨어졌다. 아니, 핑와 먹고 그냥 씨에스 먹고 난리 났네? 정글 서폿이? 이게 맞아? 이게 원딜 맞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잠깐 졸았다. 아, 죄송해요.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laughs> 내가 양념 해놨잖아! 몽유병으로 캐리하잖아, 내가. 캐리. 나 지금 카르마 아이디 지금 봤어. 원딜 버리는 바드? 원래 그런 녀석이었구나.
집중하세요.
카르마로 잘 풀려서 그런 게 아니었어. 그냥 원래 그냥 원딜 버리는 애야.
사, 티리비.
가는 중, 가는 중!
흔들리지 말아요. 뭘 해야 할지.
얘들아, 해줘! 내가, 내가 이 묻혔어, 얘들아.
사, 엘에스, 티리비.
전장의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laughs> 야, 리신 그냥 안으로 들어오는데? <laughs> 캐리. 바스. 아, 카르마한테 드릴게요. 또 숫자로 보는 사람들이 있네, 롤을. 롤은 숫자가 다가 아니에요. 딜량? 아무런 의미 없어. 넥서스 깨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내가 이제 깨는데 도움을 줬잖아. 깨기 직전에 말도 안 되는 궁각을 딱 봄으로써 리신이랑 상대 미드 죽였잖아. 안 그래요?